로봇 청소기 혁명이 온다. 청소할 시간 없던 당신을 위한 스마트 솔루션. 스마트한 청소의 혁명. 로보락 Q8 Max Pro+. 하루를 바쁘게 보내고 나서 집안일이 쌓여 있다면 그 스트레스가 정말 크죠. 이제는 로보락의 최신 로봇 청소기를 통해 그 부담을 덜어보세요. 강력한 10,000파스칼의 흡입력과 물걸레 기능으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함을 선사합니다. 스마트폰이나 음성 명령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청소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자동 먼지통 비움 기능과 다층 매핑으로 한층 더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죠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흡입력과 걸레 청소 성능에 만족하며 창문을 열어놓고 출근해도 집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된다고 칭찬합니다. 또한 청소 후 자동으로 충전기로 돌아가는 기능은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. 이제 로보락 Q8 Max Pro Plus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